포항에 와서 제가 느낀 것은 경북 제일의 도시, 경북 수부도시인 포항이 지난 칠, 팔 년 동안 도정으로부터 거의 소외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. 제일의 도시 포항이 도정으로부터 소외되게 되면은 결국 우리 경북 전체가 힘들고 어려워지는데 이것은 뭔가 잘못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하면은 포항을 비롯한 이 동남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까 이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 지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떤 정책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 교통 인프라는 어느 정도 이제 완비가 되었구나. 그렇다면 이 완비된 교통 인프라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은 포항을 비롯한 이 동남권이 제대로 어, 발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. 우선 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전국 어디 가서도 포항하면은 포스코를 생각하게 되고 실질적으로 이 지역의 모든 산업 구조도 철강 산업을 근간으로 전부 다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앞으로는 이 철강 산업을 근간으로 하되 여기 오랜 역사, 문화, 해양, 관광 이것이 함께 어우러졌을 때 포항이 보다 격이 있는 도시가 될 수 있고 여기에 살고 있는 시민들께서 먹고 살 수 있는 일자리도 많이 생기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가장 근간은, 가장 근간은 철강을 기본으로 합니다. 그렇지만 거기에 이제 더 이상 철강만 계속 고집하기보다는 거기에 천혜의 자원인 동해안 여러 가지 어떤 천연 비경을 활용을 해서 이쪽 지역을 문화, 해양, 관광 도시로 이끌어가겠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신성장 동력 동해안 첨단과 그린 에너지 거점 조성에 심혈을 기울이겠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이 점은 이제까지 이 지역에서 국회의원 선거 때나 시장 선거 때 여러 번 언급되었던 내용입니다. 그렇지만 제가 포스, 어, 포항공대에 있는 교수들 몇몇 분 연락을 해보고 한동대 교수들 몇몇 분 연락을 해봤을 때 과연 그분들이 이 지역 사회에 녹아 들어와서 내 지역으로 생각하고 지역민으로서 같이 숨을 쉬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조금은 제가 이 question mark를 좀 찍고 있습니다.
아, 이런 점에 대해서는 포항시장을 필두로 해서 이 지역의 경주라 영덕이나 울진의 군수도 애를 써야 되지만은 결과적으로 전체를 총괄하게 되는 도지사가 이 지역의 가장 우수한 인재들에게 거기에 걸맞는 역할을 주고 권한을 주고 명예를 줬어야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이분들이 지혜를 짜내지 않겠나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신성, 신성장 동력 첨단과 그린 에너지 거점 조성에는 이 지역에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있죠. 뭐 포항 삼, 사 세대 방사성, 방사광 가속기, 양성자 가속기, 여러 가지 리스트, 나노기술 집적센터, 이거 가장 우수한 두뇌들이 할 수 있는 이 일에 대해서 이분들이 지역민의 일원으로서 숨을 쉴 수 있도록 지사나 시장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분들 예우해 줘야 됩니다. 예우해줘야 되고 이 지역사회 여러 가지 발전에서 발언권도 줘야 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이 우수한 이 인재들이 지역사회 발전에 참여를 하게 되고 성과가 있지 않겠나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